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영하 삼십 도의 혹한 속에서 개 사료로 연명하는 군인들. 국가가 지켜주어야 할 병사들이 자신들이 훈련시키는 군견들보다 못한 대우를 받는 곳. 그곳에서 십오 년을 버틴 한 남자가 마침내 내린 결단. 우리 이곳을 떠나자. 이천십육 년 겨울 북한 함경북도 국경지역. 군견훈련소 대원 일곱 명이 목숨을 걸고 탈출을 감행합니다. 그것도 자신들이 훈련시킨 군견 세 마리와 함께. 자신들을 잡기 위해 훈련된 바로 그 개들을 데리고 철조망을 넘고 총알을 피해 얼어붙은 두만강을 건너는 스릴 넘치는 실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인간의 존엄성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충성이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함경북도 무산군 제사오팔 군견훈련소. 중국과 국경을 마주한 이곳은 북한군의 정예 군견들을 훈련시키는 비밀 부대입니다. 국경 경비, 탈북자 추적, 수색 작전을 수행할 네 발 달린 병사들을 만들어내는 곳이죠. 김철수, 당시 서른여덟 세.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곳에 배치되어 십오 년째 군견 훈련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스무 살 청년으로 입대해서 이제는 중년이 된 그는 이 분야의 베테랑이었습니다. 처음 군견을 본 날, 독일 셰퍼드의 커다란 눈이 그를 빤히 쳐다보던 순간을 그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 눈빛에는 경계와 호기심이 동시에 담겨 있었죠. 첫 교관이 말했습니다. 개를 무서워하면 안 된다. 하지만 함부로 대해서도 안 된다. 개는 충성스럽지만 그 충성은 존중에서 나온다. 김철수는 빠르게 배웠습니다. 개들의 언어를, 개들의 마음을. 오 년 만에 분대장이 되었고 십 년이 지나자 훈련소 최고의 실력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가 훈련시킨 백두라는 흰색 셰퍼드는 특히 뛰어났습니다. 한번 배운 명령은 절대 잊지 않는 천재견이었죠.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훈련소는 그럭저럭 돌아갔습니다. 새벽 오 시 기상, 군견 관리, 훈련, 식사, 또 훈련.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상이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옥수수밥에 간장국, 가끔 배추잎 몇 장이라도 나왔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십삼 년부터 뭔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였습니다. 사료 배급이 일주일에 한두 번 지연되는 정도. 훈련소 소장은 말했습니다. 일시적인 문제다. 곧 정상화될 것이다. 정상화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배급 지연이 잦아졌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은 사료가 오지 않았죠. 군견들이 야위기 시작했습니다. 갈비뼈가 드러나고 훈련 중 쓰러지는 개들이 나타났습니다. 대원들의 식량도 줄었습니다. 하루 세 끼에서 두 끼로, 두 끼에서 한 끼 반으로. 이천십오 년 상황은 재앙이 되었습니다. 군견 사료가 한 달에 한두 번만 들어왔습니다.
오십 마리를 키우는 훈련소에 들어오는 사료는 스무 마리분도 안 되었죠. 김철수는 매일 아침 잠에서 깨면 선택해야 했습니다. 어떤 개에게 사료를 줄 것인가? 어떤 개를 굶길 것인가? 가장 중요한 임무를 맡은 개들에게 먼저 주었습니다. 국경 경비견들, 수색견들. 나머지는 굶었습니다. 강아지 여섯 마리가 영양실조로 죽었습니다. 김철수는 훈련소 뒤편에 작은 무덤을 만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더 끔찍한 일은 사람에게 일어났습니다. 이천십오 년 겨울, 대원들의 배급이 하루 주먹밥 하나로 줄었습니다. 어느 날 밤 막내 대원 박영호가 말했습니다. 분대장님, 개 사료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스물두 살 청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김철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군견 사료에는 단백질이 있었습니다. 지방이 있었고 영양소가 있었습니다. 대원들이 먹는 주먹밥에는 그런 게 없었죠. 일주일 후 김철수는 한밤중에 사료 창고로 갔습니다. 주변을 살핀 뒤 손을 뻗어 사료 한 움큼을 집었습니다. 입에 넣었습니다. 딱딱하고 짜고 비린 맛이었지만 씹을수록 고소했습니다. 삼키자 속이 든든해졌습니다. 주머니에 사료를 채워 막사로 돌아왔습니다. 여섯 명의 대원들이 배고파서 잠을 못 이루고 있었습니다. 얘들아, 이거 먹어. 사료를 꺼내자 대원들은 아무 말 없이 한 명씩 집어 입에 넣었습니다. 그날 밤 일곱 명의 군인이 개 사료를 먹으며 울었습니다. 그날부터 그들은 몰래 사료를 훔쳐 먹었습니다. 개들의 몫을 빼앗는 것이었죠. 최소한만 가져갔습니다. 개들이 굶지 않을 정도로만. 하지만 죄책감은 컸습니다. 국가는 개에게 사료를 보냈지만 그들에게는 주먹밥도 제대로 주지 않았습니다. 개는 재산이었습니다. 지켜야 할 자산. 하지만 그들은 무엇이었을까요? 소모품이었습니다. 교체 가능한 부품. 이것이 김철수가 십오 년 만에 깨달은 진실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무산의 겨울은 지옥이었습니다. 영하 이십 도, 이십오 도, 어떤 날은 영하 삼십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난방이 끊겼습니다. 석탄 배급이 중단된 것이죠. 대원들의 막사에는 난로가 있었지만 불을 지필 수 없었습니다. 밤이 되면 막사 안의 온도가 영하로 떨어졌습니다. 일곱 명의 대원들은 이불을 모두 겹쳐 입고 서로 껴안고 잤지만 그래도 추웠습니다. 손가락이 얼었습니다. 발가락이 감각을 잃었습니다. 새벽이 되면 입김이 얼어붙어 있었고 이불이 얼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최상사가 제안했습니다. 개 우리로 가자. 군견들의 우리는 지붕이 있고 세면이 막혀 있어 바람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개들의 체온이 있었죠. 그날 밤 일곱 명의 대원들은 열다섯 마리의 군견이 있는 우리로 들어갔습니다. 개들은 처음에 경계하며 으르렁거렸지만 김철수가 다가가자 백두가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다른 개들도 진정되었죠. 대원들은 개들 사이에 누웠습니다. 개들의 따뜻한 몸이 그들을 감쌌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떨지 않고 잠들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훈련소 소장이 순시를 나와 개 우리에서 자는 대원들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무슨 꼴이냐. 군인이 개와 함께 자다니. 체면도 없느냐. 김철수가 일어나 바로 섰습니다. 보고하겠습니다. 막사의 난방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동상에 걸릴 위험이 있어 부득이하게. 닥쳐. 배급이 부족하면 참아야지. 난방이 없으면 견뎌야지. 그게 군인이다. 김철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소장은 계속했습니다. 너희들이 먹는 것도 개들 사료보다 모자란 거 모르냐? 국가도 어렵다. 다 같이 버텨야 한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김철수 안에서 끓어올랐습니다. 우리가 개보다 못하다는 건 알고 있구나. 너희들도 알고 있구나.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구나. 이천십육 년 일월 재앙은 계속되었습니다. 군견 사료도 거의 바닥났고 대원들의 배급은 하루 주먹밥 반 개로 줄었습니다. 군견들이 하나둘 죽어갔습니다. 덩치 큰 천지가 먼저 갔습니다. 그 거대한 몸이 뼈만 앙상하게 남아 추위 속에 얼어 죽었죠. 일주일 후 두 마리가 더 죽었습니다. 어느 날 밤 막내 박영호가 쓰러졌습니다. 영양실조와 탈진이었습니다. 군의관이 와서 주사 한 대를 놓고 말했습니다. 영양제가 필요한데 없습니다. 그냥 쉬게 하십시오. 박영호는 막사에 누워 신음했습니다. 엄마. 배고파요. 스물두 살의 청년이 엄마를 찾았습니다. 김철수는 박영호를 내려다보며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여섯 명의 대원을 모았습니다. 들어라. 우리는 이렇게 죽을 수 없다. 대원들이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뭔가? 국경인가? 국가인가? 그 국가가 우리를 지켜주는가? 우리를 먹여주는가? 우리를 인간으로 대하는가? 최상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분대장님, 위험한 말입니다. 나도 안다. 하지만 말해야 한다. 우리는 선택해야 한다. 김철수가 막사 문을 확인한 뒤 다시 말했습니다. 나는 떠나려 한다. 이곳을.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대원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떠난다는 말의 의미를 그들은 알았습니다. 탈북. 그 단어는 입에 담는 것만으로도 위험했죠. 하지만 아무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최상사가 먼저 말했습니다. 저도 가겠습니다. 정상병이 말했습니다. 저도요. 한 명씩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십오 년을 이곳에서 보낸 김철수, 십 년차 최상사, 팔 년차 정상병과 리상병, 오 년차 강병장과 오병장, 그리고 이 년차 박영호. 일곱 명 모두가 결심했습니다. 탈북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무사는 국경 지역으로 경비가 삼엄했습니다. 철조망, 지뢰밭, 순찰대, 그리고 무엇보다 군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철수가 훈련시킨 그 개들이 탈북자를 잡는 데 사용되는 것이죠. 아이러니했습니다. 자신들이 키운 개들이 자신들을 잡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철수에게는 한 가지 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개들을 알았습니다. 개들의 암호를, 개들의 약점을, 개들의 마음을. 김철수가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이월 중순, 두만강이 완전히 얼 때를 노린다. 국경 경비 교대 시간을 이용한다. 새벽 사 시에서 오 시 사이 가장 긴장이 풀리는 시간이다. 우리는 군견 훈련소 대원이다. 밤에 개를 데리고 훈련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다. 백두와 금강, 설악 세 마리를 데리고 나간다. 국경 근처까지. 거기서 개들에게 명령한다. 경비견들을 제압하라고. 최 상사가 물었습니다. 그게 가능합니까? 가능하다. 개들은 위계가 있다. 백두는 이 지역 모든 군견의 우두머리다. 백두가 명령하면 다른 개들은 따른다. 리상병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개들이 우리를 따를까요? 우리를 배신자로 보지 않을까요? 김철수는 잠시 침묵했다가 말했습니다. 개는 배신하지 않는다. 개는 주인을 따른다. 우리가 그들의 주인이다. 우리는 그들을 먹였다. 우리가 굶으면서도 그들을 먹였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잤다. 추운 밤 그들을 껴안았다. 개들은 안다. 누가 자신을 사랑하는지. 국가는 개들을 도구로 봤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을 가족으로 봤다. 그들은 우리를 따를 것이다. 이천십육 년 이월, 한 달 동안 그들은 준비했습니다. 음식을 모았습니다. 남은 사료를 조금씩 숨겼고 주먹밥을 아껴 건조시켰습니다. 옷을 겹쳐 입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지도를 외웠습니다. 국경의 지형을, 경비대의 위치를, 지뢰밭의 위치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개들과의 유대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김철수는 매일 밤 백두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개의 머리를 쓰다듬고 귀를 긁어주고 속삭였습니다. 백두야, 우리 곧 떠난다. 너도 함께 가자. 백두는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물론 개가 말을 이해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감정은 이해했습니다. 사랑은 이해했죠. 다른 대원들도 자신이 맡은 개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상병은 금강과 훈련했고 강병장은 설악이와 산책했습니다. 그들은 개들에게 새로운 명령을 가르쳤습니다. 조용히. 개들이 짖지 않는 명령. 앞으로. 개들이 앞서 가는 명령. 지켜. 개들이 뒤를 경계하는 명령. 매일 밤 몰래 훈련했습니다. 개들은 빨리 배웠습니다. 그들은 영리했고 주인을 사랑했습니다. 이월 십오일 날씨를 확인했습니다. 맑은 날이 계속될 예정이었습니다. 두만강은 완전히 얼어 있었습니다. 김철수가 최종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틀 후다. 이월 십칠일 새벽 사 시. 가져갈 것 최소한의 옷과 음식, 그리고 개들. 버리고 갈 것 신분증, 군번줄, 모든 신원 확인 물품. 목적지 중국 투먼시. 거기서 브로커를 만난다. 최 상사가 물었습니다. 브로커는 어떻게?
이 년 전 밀수업자를 잡았던 일 기억하십니까? 그때 우리가 잡은 사람 중 한 명이 명함을 줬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연락하라고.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김철수는 사실 이 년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이곳을 떠날 수도 있다고. 그래서 그 명함을 버리지 않았던 것이죠. 이월 십육일 밤, 출발 전날 밤이었습니다. 일곱 명의 대원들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내일이면 이곳을 떠납니다. 영원히. 성공하면 자유, 실패하면 죽음. 김철수는 막사 밖으로 나왔습니다. 밤하늘의 별이 총총했습니다. 추웠지만 맑았습니다. 그는 훈련소를 둘러보았습니다. 십오 년을 보낸 이곳, 젊음을 바친 이곳. 이제 떠납니다. 개 우리로 갔습니다. 백두가 그를 보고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김철수는 우리 안으로 들어가 백두를 껴안았습니다. 백두야, 내일 우리 멀리 간다. 무서울 거야. 위험할 거야. 하지만 견뎌야 해. 우리 모두 견뎌야 해. 백두가 그의 얼굴을 핥았습니다. 김철수가 울었습니다. 미안해. 너를 이렇게 힘들게 해서. 하지만 여기 있으면 우린 다 죽어. 너도 나도 모두. 우리 함께 살자. 제발. 다른 대원들도 하나씩 우리로 왔습니다. 그들도 자신의 개들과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말없이 껴안고 쓰다듬고 함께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칠일 새벽 삼 시 삼십 분. 알람 없이 깼습니다. 긴장 때문에 잠을 설쳤기 때문이죠. 일곱 명이 일어나 준비한 옷을 입고 음식을 챙겼습니다. 하나씩 막사를 나와 개 우리로 향했습니다. 백두, 금강, 설악. 가장 강하고 영리하고 충성스러운 세 마리를 골랐습니다. 목줄을 채웠지만 느슨하게 언제든 풀 수 있게. 새벽 사 시 정각 훈련소 정문을 나섰습니다. 보초가 물었습니다. 야간 훈련입니까? 김철수가 대답했습니다. 그렇소. 국경 경비견 점검 훈련이요. 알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보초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군견 대원들이 밤에 훈련하는 것은 흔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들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국경까지 약 삼 킬로미터. 평소 같으면 삼십 분이면 도착할 거리지만 순찰대를 피하고 경비초소를 우회하느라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새벽 다섯 시 철조망 앞에 도착했습니다. 저 너머가 중국이었습니다. 저 너머가 자유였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철조망 앞에 경비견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발견되면 짖을 것이고 짖으면 순찰대가 올 것이었습니다. 김철수가 백두를 앞으로 보냈습니다. 백두 조용히. 앞으로. 백두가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경비견들이 백두를 발견하고 으르렁거렸습니다. 하지만 백두가 더 크게 으르렁거렸습니다. 백두는 우두머리였습니다. 이 지역 모든 개의 우두머리. 경비견들이 움츠러들며 복종했습니다. 짖지 않았습니다. 김철수가 앞으로 나가 절단기를 꺼냈습니다. 이틀 전 훈련소 창고에서 훔친 것이었죠. 철망을 끊기 시작했습니다. 딸깍딸깍 소리가 밤 공기를 갈랐습니다. 대원들이 주변을 경계하고 개들이 앉아서 주변을 지켰습니다. 오 분이 지나자 구멍이 뚫렸습니다. 사람 한 명이 지나갈 정도의 크기. 지금이다. 하나씩 지나가라. 박영호가 먼저, 그 다음 오병장, 강병장, 리상병, 정상병, 최상사. 김철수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개들을 먼저 보낸 뒤 몸을 숙여 철조망 사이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그 순간 불빛이 비쳤습니다. 거기 누구냐? 순찰대였습니다. 뛰어. 김철수가 소리쳤습니다. 일곱 명이 달렸습니다. 뒤에서 호루라기 소리가 들렸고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땅, 땅. 총알이 그들 옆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멈춰라. 쏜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멈추면 죽음이었으니까요. 앞으로만 달렸습니다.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얼어붙은 강. 저 건너편이 중국, 저 건너편이 자유였습니다. 강으로. 개들이 앞서 달렸습니다. 백두가 가장 빨랐죠. 사람들이 뒤따랐습니다. 얼음 위로 올라섰습니다. 미끄러웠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추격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순찰대 다섯 명과 군견 세 마리. 잡아라. 순찰대장이 명령하자 군견들이 풀려났습니다. 개들이 얼음 위를 달렸습니다. 빨랐습니다. 사람보다 훨씬 빨랐죠. 순식간에 거리가 좁혀졌습니다. 김철수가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추격하는 군견들, 그들도 자신이 훈련시킨 개들이었습니다. 백두. 김철수가 소리쳤습니다. 막아. 백두가 멈춰서서 돌아섰습니다. 추격하는 군견들을 마주했죠. 백두가 크게 짖었습니다. 우두머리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추격하던 군견들이 멈칫했습니다. 백두가 다시 짖었습니다. 위협적으로 명령하듯이. 추격견들이 주춤거렸습니다. 백두는 이 지역의 왕이었습니다. 모든 개가 그를 따랐죠. 추격견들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김철수가 다시 달렸습니다. 강이 반을 지났습니다. 중국이 가까워졌습니다. 순찰대가 다시 총을 쏘았습니다. 땅, 땅, 땅. 총알이 얼음을 깨뜨렸습니다. 박영호가 비틀거렸습니다. 으악. 다리를 맞았던 것입니다. 최상사가 그를 붙잡았습니다. 가자. 박영호를 부축해서 달렸습니다. 강이 사분의 삼을 지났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중국 땅이 눈앞에 있었죠. 순찰대가 강 위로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조심스러웠습니다.
국경을 넘으면 국제 문제가 될 수 있었으니까요. 막아. 순찰대장이 군견들에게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군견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백두가 그들 앞을 막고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금강과 설악도 함께 세 마리의 개들이 순찰대와 탈북자들 사이에 섰습니다. 백두야, 이리 와. 김철수가 소리쳤습니다. 백두가 돌아보았습니다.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달렸습니다. 주인에게로. 금강과 설악도 따라 달렸습니다. 순찰대가 총을 겨눴습니다. 개들을 향해 발사. 땅, 땅. 총알이 날아왔습니다. 백두가 비틀거렸습니다. 뒷다리에 총알이 박혔죠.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 달렸습니다. 주인에게로. 김철수가 백두를 안았습니다. 버텨. 거의 다 왔어. 백두를 안고 달렸습니다. 무거웠지만 놓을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강을 다 건넜습니다. 중국 땅을 밟았습니다. 일곱 명의 사람과 세 마리의 개 모두 무사히 건넜습니다. 순찰대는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습니다. 국경선에서 멈춰섰죠. 그들은 총을 내리고 지켜만 보았습니다. 김철수가 땅에 주저앉았습니다. 대원들도 하나둘 주저앉았습니다. 숨이 턱까지 찼죠. 박영호가 신음했습니다. 아, 다리가. 견뎌. 곧 병원 간다. 최 상사가 박영호의 다리를 묶었습니다. 지혈을 위해서요. 김철수는 백두를 안고 있었습니다. 백두의 뒷다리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백두야. 괜찮아. 우리 해냈어. 백두가 그의 손을 핥았습니다. 아파도 참고 있었죠. 금강과 설악은 무사했습니다. 그들은 주인들 주변을 맴돌며 경계했습니다. 아직 위험이 남아있을 수 있었으니까요. 김철수가 일어섰습니다. 가자. 투먼시로. 일곱 명이 일어섰습니다. 박영호를 부축하고 백두는 김철수가 안고 갔습니다. 세 마리의 개와 일곱 명의 사람. 그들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북한에서 자유를 향해 투먼시에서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그는 약속대로 그들을 도왔습니다. 박영호를 병원에 데려갔죠. 다행히 총알은 관통상이었습니다. 백두도 치료받았습니다. 수술을 받고 회복했죠. 일주일 후 그들은 한국으로 가는 길에 올랐습니다. 긴 여정이었습니다. 중국, 라오스, 태국을 거쳐 한국 대사관으로 세 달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함께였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일곱 명의 탈북자와 세 마리의 개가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공항. 처음 보는 세상이었습니다. 밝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사람들이 웃고 있었습니다. 김철수는 백두를 안고 공항을 걸었습니다. 백두는 다리를 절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백두야, 우리 해냈어. 우리 살았어. 백두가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하나원에서 삼 개월간 적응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회에 대해 배웠고 직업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죠. 김철수는 동물보호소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개들을 돌보는 일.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최상사는 경비회사에 취직했고 다른 대원들도 각자의 길을 찾았습니다. 박영호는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수의학과로. 제가 백두를 살린 수의사처럼 되고 싶어요. 그의 말이었습니다. 백두, 금강, 설악. 세 마리의 개들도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백두는 김철수가 입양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갔죠. 자유로운 땅을 걸었습니다. 백두는 더 이상 군견이 아니었습니다. 명령을 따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냥 개였습니다. 사랑받는 행복한 개. 이천십칠 년 어느 봄날, 김철수는 백두와 함께 한강을 걸었습니다. 벚꽃이 피었고 사람들이 웃으며 걸었습니다. 평화로웠죠. 김철수가 백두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백두야, 우리 정말 멀리 왔지? 백두가 그를 올려다보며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김철수가 웃었습니다. 눈물이 났죠. 고마워. 나와 함께 와줘서. 너 없었으면 우리 못 왔을 거야. 개의 충성이 우리를 살렸어. 국가는 우리를 버렸지만 너는 우리를 버리지 않았어. 그날 백두는 그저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말은 하지 못했지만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당신도 나를 버리지 않았어. 그래서 나도 당신을 지켰어. 그것이 개의 충성이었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인간이 배워야 할 것이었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이천십육 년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바탕으로 극화한 것입니다. 북한 군견훈련소에서 일곱 명의 대원이 집단 탈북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훈련시키던 군견들과 함께 국경을 넘었다고 하죠. 이들의 현재 행방은 보안상의 이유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자유를 찾았다는 것은 확인되었습니다. 북한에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개만도 못한 대접을 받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은 자유를 꿈꿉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꿈꿉니다. 이 이야기가 그들에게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것. 누군가는 목숨을 걸고 얻은 것이라는 것. 개들도 주인을 선택합니다. 사람도 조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충성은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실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무엇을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